샬롬! 사랑하는 예수향남교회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 사랑하며 이웃을 섬기며 잘 지냈나요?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이 전도사님 마음에 계신데요. 우리 친구들 마음에도 찾아가신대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사랑의 예수님을 마음에 담아 우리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배드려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교회의 모임을 믿어요. 성도가 서로 사랑함을 믿어요. 놀라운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받아주시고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꽥꽥꽥꽥 우리 줄을 맞추어 엄마 우리 따라서 뒤뚱뒤뚱 랄랄랄라 우리는 찬양하면서 예수님 따라서 하나 둘 셋. 꽥꽥꽥꽥 우리 줄을 맞추어 엄마 우리 따라서 뒤뚱뒤뚱 랄랄랄라 우리는 찬양하면서 예수님 따라서 하나 둘 셋. 꽥꽥꽥꽥 우리 줄을 맞추어 엄마 우리 따라서 뒤뚱뒤뚱 랄랄랄라 우리는 찬양하면서 예수님 따라서 하나 둘 셋. 기쁜 나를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Happy happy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Happy happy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동방 박사 별을 보고 찾아와 황금 유향 몰약드려 경배해요. 목자들도 모두 경배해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찬양해. Happy happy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Happy happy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나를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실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나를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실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실 왕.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씨도 쌀쌀해지고 추워진 겨울처럼 코로나라는 현실이 우리를 움츠러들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족의 온도로 우리가 이 추운 날들을 견디게 하시고 지켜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가 예배할 순 없지만 우리가 있는 어느 곳이라도 예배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오늘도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가 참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도 집중해서 예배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목자들이 기뻐하며 찬양했어요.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신나고 재밌는 말씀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이 친구들에게 문제를 낼게요. 문제를 잘 듣고 큰 소리로 대답해보는 거예요. 준비됐나요? 좋아요. 첫 번째 문제 큐! 친구들, 이 소리가 무엇인지 잘 듣고 대답해보세요. 이 소리는 무엇일까요? 정답을 말해줘! 그래요. 양이에요. 하얀 솜털이 복실복실 나 있는 양들은 들판에서 누워 풀을 뜯어 먹고 쉬고 있지요. 여기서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문제 큐! 이렇게 작고 연약한 양들은 보호자가 필요해요. 양들에게 물과 먹을 풀들을 알려주고 잘 보살펴주는 사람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을 말해줘! 그래요. 양을 돌보는 사람은 바로 목자! 목자라고 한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천사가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는 목자들에게 전해줄 기쁜 소식이 있대요. 우리 친구들도 전도사님과 함께 깜깜한 밤 양을 치는 들판으로 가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오늘의 말씀 엄마 아빠와 함께 전도사님을 따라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나는 양들을 돌보는 목자야. 와, 오늘 밤엔 유난히 하늘의 별들이 반짝반짝 아름답다. 참, 얘들아, 너희들 그 소식 들었니? 유대 땅을 다스리는 임금님이 온 나라 사람들에게 다 고향으로 찾아가 이름을 적고 오라고 했대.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 고향을 찾아가느라 온 동네가 시끌시끌 했다니까. 아, 나는 이름을 적으러 갈 고향도 없고 하루 종일 양들을 돌보느라 너무 피곤하다. 아, 나는 우리 양들이랑 꼭 자야겠어. 아이, 눈부셔. 이렇게 밝은 빛이 뭐지? 아, 무서워.
무서워하지 마세요. 온 백성에게 전할 큰 기쁨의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온 백성에게 전할 큰 기쁨의 소식이라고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여러분을 위해 구주가 나셨어요.
다윗의 동네에 우리를 위해 구주 예수님이 태어나셨다고요? 정말요? 와, 정말 기뻐요. 우와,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수많은 천사들이 하늘에서 내려와 찬양하고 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와, 정말 대단해. 나같이 보잘것없는 양치기가 천사들이 찬양하는 모습을 보다니. 와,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커다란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지. 빨리 베들레헴으로 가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을 만나보러 가자. 예수향남교회 친구들, 나랑 같이 아기 예수님을 만나러 가지 않을래요? 좋아요. 출발! 영차, 영차. 아이고 숨차라. 와, 여기가 베들레헴이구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은 어디에 계시는 걸까? 여길까? 똑똑똑. 혹시 이곳에 아기와 아기의 부모가 계신가요?
아니요, 우리 집에는 없어요.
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다시 가볼까? 똑똑똑. 안녕하세요. 혹시 이곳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과 부모님이 계신가요?
아, 여기 있어요. 바로 이곳이에요.
와, 아기 예수님이시다. 천사가 알려준 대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님이 계시네. 아기 예수님을 만나니 너무 기쁘고 떨려. 경배해야지. 안녕하세요. 저는 목자입니다. 제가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을 때 수많은 천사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알려주었어요. 천사가 저에게 아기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계시다고 경배하라고 알려주었어요. 아기 예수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와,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이 기쁜 소식은 하늘의 모든 천사들이 찬양하며 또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줄 가장 좋은 소식이랍니다. 천사들이 목자들을 찾아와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찬양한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 전해줄 수 있을까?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을 전하는 멋진 한 주일이 되기로 약속해요. 약속! 두 손 모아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천사에게 기쁜 소식을 들은 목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리들도 예수님이 오신 성탄절을 기다리는 동안 날마다 찬양과 기쁨이 가득하게 해주세요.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이웃과 친구들에게 나누어주는 복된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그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10월 한 달 동안 큐티를 잘한 유아부 친구를 소개합니다. 유아부 4살 조서연 어린이에요. 우리 서연이는 부모님과 함께 언니와 함께 매일매일 큐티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자라가요. 멋진 서연이를 칭찬합니다. 사랑하는 서연아, 매일매일 큐티하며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는 것을 칭찬해, 기뻐해, 축복해. 우리 사랑하는 서연이를 말씀으로 양육하는 사랑하는 부모님께도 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우리 예수향남교회 친구들, 우리 모두 함께 매일매일 큐티하며 으쌰 으쌰 적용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쑥쑥 자라가기를 축복합니다. 샬롬.
기다리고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숨 쉬어도 신나는 크리스마스, 소리 없이 살짝 다가온 크리스마스, 기쁨이 넘치는 날. 소리 없이 살짝 다가온 크리스마스, 기쁨이 넘치는 날. 기쁨이 넘치는 날.